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성, 거주성에 삼 열 시트 적용으로 다인 가족 이동수단에 필수적이고요. 부드럽고 안락한 서스펜션으로 편안한 승차감은 물론 이중접합 유리와 흡차음재로 정숙함까지 보유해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에 실키로수가 삼만 오천이백 킬로미터 최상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를 이천구백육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 에스유브이 라인의 기함입니다. 팰리세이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숙성의 강점이 있는 가솔린 차량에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실내 고급 마감재로만 형성되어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듀얼 와이드 썬루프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형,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삼만 오천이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조수석 뒷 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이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가장 많죠. 추가 옵션입니다. 화이트 크림이라는 명칭을 쓰는 진주색 바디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이 전면부에 붓터치 하나 없이 자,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자, full 엘이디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아주 웅장하고 고급스럽고 포스 넘치는 전면부 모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옵션이 아주 풍부하게 잘 돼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요번 주말에도 네 대가 판매됐는데 네 대가 전부 다 비대면 판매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상태 신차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여기에 살짝 자세히 보면 미세하게 사용감 있고요. 어, 이 군데군데 피피에프 필름 시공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이제 삼만 오천이백 킬로미터 거의 신차급이기 때문에 썬팅 상태도 당연히 A급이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아우, 좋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 가장 이상적이죠. 자, 인테리어 디자인 selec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웜 그레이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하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이 꽉 차 있고요. 제가 만약에 팰리세이드 신차로 구입한다면 딱 이 조합이에요. 화이트 바디에 듀얼 선루프에 웜 그레이 나파 가죽. 자, 키로수도 짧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뭐 구입 후에 사용을 거의 안 하셨기 때문에 뭐 모래 튀는 적도 없고요. 자, 요쪽에 아주 살짝, 어, 문콕 자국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리어 썬팅, 솔라가드, 어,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고요. 확실히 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단점 위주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세히 보여드렸고요. 여기 근접 촬영 해주세요. 자, 요쪽에 얘기 안 하면 못 보고 지나갈 법한, 자, 요 정도의 살짝의 사용감. 자, 이게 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팔 인승 팰리세이드고요. 삼 열까지 전부 다 펴놨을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뭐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삼 열까지 다 사용하면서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당연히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이 운행하실 때는 삼 열을 폴딩을 하면 어마어마하게 넓은 트렁크 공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보조 매트 다 쓰셨고요. 자, 요쪽에 보면 요렇게 버튼이 있죠. 자, 이 열이 육 대 사 비율로 원터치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고요. 자, 공간감, 거주성이 이 정도입니다. 굉장히 넓고 아주 깨끗하죠. 오늘 이 차량 삼천만 원도 안 되는 이천만 원 후반대 판매되는 팰리세이드거든요. 키로수가 삼만 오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거기다가 화이트 바디에 웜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 자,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자, 썬팅 상태 당연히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제가 영상에서 나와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팰리세이드는 이제 뭐 많이 흔하니까 이 상태가 어떤지 단점 위주로만 찾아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어, 근데 관리 상태가 키로수도 짧은 것도 있지만 아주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어, 우리 고객님들 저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키로수가 짧은 만큼 지금 단점 위주로 보여드렸죠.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 화이트 바디의 웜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 거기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들은 중고차 시장에 입고가 되면 판매되고 입고되면 판매되고 판매가 굉장히 빨리 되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좀 빠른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아, 영상이랑 똑같네, 아주 만족해 하실 자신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전 실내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가솔린 차량 답습니다. 이 대형 에스유브이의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다 이용하시면서 이제는 승차감, 정숙성까지 포기 안 하셔도 돼요. 떨림도 없고요. 잡음도 하나도 없습니다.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무려 칠 인치입니다. 굉장히 크고요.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이 되어져 있고 다양한 기능들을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자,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어, 굉장히 좋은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이 전 차주님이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셨죠. 당연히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신차 컨디션 그대로인데 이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또 커버를 해 놓으셨어요. 아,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뭐 직관성도 굉장히 좋고 사용하시기도 되게 편리하시겠죠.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이 수많은 기능들, 이 고가의 차량에는 이 기능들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 시스템 완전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아우, 좋습니다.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죠. 자, 공조 시스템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요. 자, stop and go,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커다란 수납 공간 눌러주시면 컵홀더가 나오는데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대형 텀블러 까딱 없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고요.
자동차 만드는 가죽 중에 가장 고가고 고급 가죽이죠. 자, 퀼팅 나파 가죽, 거기다가 가장 예쁜 웜 그레이 색깔이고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도 좋고, 자, 실내 인테리어가 이제 품격이 있어 보입니다. 자, 알루미늄에 스웨이드 내장재에 빈틈이 없습니다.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거기다가 듀얼 와이드 썬루프까지 해놓으셨죠. 뭐 당연히 키로수가 짧은 만큼 버벅임, 잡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차 너무 좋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구석구석 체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단 부위에는 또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커버 다 해놓으셨고요. 완벽하죠. 오른쪽 왼쪽 컵홀더가 두 개씩, 자, 도어에만 네 개가 되어져 있고요. 화이트 바디에 웜 그레이 나파 가죽, 그냥 끝났습니다, 이 차량. 거기다 키로수가 삼만 오천이백 킬로미터, 거기다가 금액도 삼천만 원도 안 돼요. 어, 너무 좋죠. 헤드룸, legroom 공간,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뭐 온 가족들, 요즘에는 자녀들이 발육이 되게 좋죠. 키가 크고 등치가 크다고 하더라도 아주 넓은 공간, 어, 잘 유지하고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또 팔 인승이기 때문에 가끔 부모님 모시고 식사 가시거나 여행 가실 때 뭐 삼 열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뭐 컵홀더, 유에스비 단자 다 되어져 있고요. 어, 부족함이 아예 없어요. 당연히 착좌감도 이거보다 더 좋은 착좌감은 없죠. 자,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자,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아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조건 되어져 있고요. 센터에는 또 차가 크기 때문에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어, 되어져 있고, 자, 이 열 열선 시트 삼 단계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되어져 있고요. 양쪽 옆으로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거기다가 컵홀더가 지금 양쪽 옆에 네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또 나옵니다. 컵홀더가 여섯 개예요. 그냥 뭐 넉넉하다 못해 그냥 풍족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래서 굉장히 고가에 판매가 많이 됐던 차량인데 만족도도 엄청 좋죠. 내구성도 강해서 공업사 가셔도 좀 찾아보기 힘들 만큼 고장도 잘 안 날 차량이에요.
밖에 나가서 이 좋은 차량 가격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너무 좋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바디에 웜 그레이 나파 가죽에 관리 상태도 좋고 옵션도 풍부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삼백육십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아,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어, 이 좋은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를 왓차 고객님께 이천구백육십만 원, 이천구백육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삼천만 원 정도에서 옵션 풍부하고 관리 상태가 좋고 매우 키로수가 짧은 팰리세이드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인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